형들 누나들 술먹방 하기 전에 꼭 해줘야 될 게 있어. 진짜 깐따가 부탁이래. 딴따가 짠하면 채팅으로 짠만 쳐주면 돼. 간단하지? 딴따가 켜짐충들이 많아서 너무 힘들 때 꼭 지켜줘. 여기서 켜짐충들이란 방송을 켜놓고 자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야.
자, 시청자 언니 오빠들 연습 한번 해볼까요? 짜.
짠. 아! 깔끔하다. 이건 손질이 돼서 와가지고 필요가 없는데 오징어가 걱정인 게 질겨져가지고 오징어를 이렇게 잘라. 커팅을. 여러분들 이쁘게 자르세요. <laughs> 진짜 꼴같이도 잘랐다. 깐따형, 새우 버터구이 머리부터 한번 먹어줘. 요거거든요. 요 갬성. 이거지. 저희 치킨 무무님하고 아까 한잔 했죠, 제가 첫장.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잔 할게요. 여러분들도 맛있게 드세요, 우리 형들 누나들. 여러분들 그리고 드실 때는 머리 버터구이는 무조건 통째로 먹는데 가끔 이제 수염 때문에 이렇게 가려서 드시는 분 있을 거 아니에요. 조심해서 먹어야 돼요. 여기 목에 찔리더라고. 오늘 제가 민물새우탕을 먹고 왔는데 체험단으로 대전 야구장 맛집 그거 먹을 때도 새우 먹을 때는 저기 수염이 가장 위험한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기도에 막 걸리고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나도 그 얘기하니까 겁나네. 내가 겁이나. 꼭꼭 씹어 드세요. 네, 술 먹다가 그냥 꿀떡꿀떡 삼키다가 그냥 병원 가지 말고. <laughs> 내가 못 먹고 있어. 아, 존나 신경 쓰이네. 이게 사람이 말을 하면은 말이 씨가 되는 거야. 원래 제가 이렇게까지 씹진 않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전 살찌는 체질인데 꿀떡꿀떡 삼키는 스타일이라 고기도 몇 번 안 씹고 상당히도 내가 얘기해 놓으니까 이게 바로 거슬리네. 대국박 투구 떼야 한다고요? <laughs> 그러니까 이거 잘 드시는 분들은 근데 머리는 버터구이는 못 참지. 아! 맛있다. 느낌이 있다. 저는 이것도 통으로 먹어요. 이게 여러분들 소금구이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소금구이 자국이 있습니다. 요것도 저는 이제 까서 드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아프리카 옛날에 양념게장 통째로 먹기 보신 분 있나요? 제가 <laughs> 그거 많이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사랑을 많이 받았는데, 예, 그거처럼 뭐 새우 정도는 꼬리까지 저는 진짜 안 먹는 게 아니고 제가 먹어요.
와, 이거 진짜 여러분 살짝 식긴 했는데 맛있어요. 여러분들한테 거짓말은 못 치겠는데 진짜 맛있어. 여기다가 갑각류 마스터가 아니고, <laughs> 아, 그때 당시에 여러분들이 그걸 처음에 어떻게 보면 장난식으로 했는데 밖에서 먹고 와서 그때는 먹었거든요. 새우가 아니고 꽃게 통째로 양념게장 말고 꽃게 찜도 막 다. 슬슬 힘들더라고. 여러분들 기대치가 올라가니까 나중에는 어떤 분은 간단히 랍스타를 먹으래. <laughs> 대게를 먹으라고 하고, 내가 무슨 세상에 이런 일이에요, 여러분들. <laughs> 그러면 여기서 이거 안 하고 있지. 100만 유튜버지. 그래서 여러분들 아마 그게 추억일 텐데 이제는 안 합니다. 네, 진짜 죄송한데 대하에서 멈춰주세요. 네. 이렇게. 아, 맛있다. 그리고 여기에는 여러분들 이제 계란 후라이가 또 서비스로 리뷰 이벤트로다가 김치찜이나 이제 김치찌개집이나 찌개집이나 백반집에서 많이 주는데 요것도 한 잔이에요. 바로 또 그냥 달려가 보겠습니다. 여기다가 나는 무조건 계란 후라이 기본으로 나오는 데나 이제 셀프로 하는 데 있잖아. 그런 데는 한 두 번은 가는 것 같아. 남자들을 떠나서 술안주로 너무 좋아. 자, 여기다 또 한 잔. 아, 근데 진짜 오늘은 거를 타선이 없네요. 예, 안주가 여러분들이, 와, 반숙 나오는 거 봐봐. 노른자. 이게 딱 해가지고. 요렇게. 여기다가 뭐 케찹을 바르시는 분들도 많은데, 노른자 특유의 저는 고소한 맛을 좋아해서 그냥 먹죠. 예, 블루 친구 어서와요. 아, 여러분 채팅 좀 이제 읽어야겠네. 내가 너무 신나했네. 양념게장은 모르고 깐따형은 치킨 먹방만 봤는데, 치킨 먹방 플러스 양념게장 되게 좋아했던 것 같아. 시청자분들이 그 통째로 먹어가지고, 그 제가 이제 다른 건 아니고 그 집게발 있잖아요. 그 집게발에 보면 되게 동글동글한 거 아무도 안 씹는 게 있어. 그때 당시에 내가 그거를 씹어 먹었거든? <laughs> 어금니로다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게 엄청 신기했나봐. 소리가 거의 뭐 공사장의 드릴 소리가 나. 한번 그거 씹으면 그 이음새 부분이 있다? 보통 여러분들 새우 먹으면은 집게발에 이렇게 이거 안 먹잖아. 난 그걸 먹었던 거야. 집게발에 있는 그 단단한 거 있잖아. 암깨든 숙게든. 근데 거기에 있는 그거 말고 이거는 당연히 먹었고, 그 동글동글한 거 있어. 그거 먹으면 여러분들 앞니빨 날라가요. 어금니로, 전문가의 조언으로서 어금니로, <laughs> 이걸 왜 설명하고 있는지 모르겠네, 씨부랄. 어금니로 드셔야 돼요, 그거는. 진짜 완전 그냥 조약돌 같이 생긴 거 있어. 그것까지 제가 여러분들 앞에서 이제 씹어 먹어서, 한때 이제 그때 이제 아프리카 때 이제 1000명 봤을 때 여러분들이 되게 상당히 그게 신기했던 뭐 그런 느낌이었지.
이 형님은 레트로 <laughs> 마이크 감성이 마이크를 떠나서 다 레트로예요. 이것도 이 마이크만요. 제가 이제 방송을 18년 했는데 이 마이크만 십몇 년이 넘었어. 제가 마이크를 안 바꾸는 이유를 저번에 말씀드렸는데 여기 100만원짜리 마이크도 있고 되게 최신형 마이크도 있고 오디오 인터페이스라고 음향기계도 더 좋은 게 많은데 여러분들이 그 옛날 거를 좋아하니까 최대한 요즘 버전에서 살리는 거지. 후비고 살리고 하는 거지. 그래서 늘 감사하고 여러분들 그 추억으로 오시는 분들 인사도 해주시고 놀러 오세요. 자, 이번에 그럼 제가 계란 후라이 한번 빨았으니까 초장에다가 찍어 먹는다고 했는데 여러분들 채팅을 읽으려다가 잠깐 제가 공지를 했는데요. 일단은 제가 초장 찍고 여러분들 또 한잔 할게요. 이렇게 딱 초장 감성으로다가 짠짠짠짠. 아, 여러분들 초장에다가 많이 찍어 먹죠? 대하는 초장이죠. 따로 내장이 없으니까. 그쵸? 저가 이제 대하는 아니, 새우는 아닌데 옛날에 대학교 1학년 때 제 친구가 이제 수산시장에서 이제 사장님으로 이제 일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걔는 이제 금수저라서 아버지 물려받아가지고 횟집 센터, 수산시장. 근데 걔가 이제 나한테 선물로 킹크랩을 보내준 거야. 그런데 이제 <laughs> 저는 그 킹크랩을 초장에다가 찍어, 뭐 간장에다 찍어 먹어야 되는 줄 알아서 모르니까 그래서 걔한테 야, 소스 하나 갖다 주면 안 돼. 나보고 막 웃는 거야. 아, 이 새끼 진짜 촌놈 새끼네. 그러면서 나보고 이제 가장 큰 놈으로 보내준다. 진짜 큰 게 왔어. 그 당시에 시가로 막 20 얼마짜리. 나 대학교 때니까. 근데 이제 나는 이제 몰랐지. 나는 무슨 그걸 찍어 먹어야 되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대게나 이제 킹크랩 이런 거는 거의 내장에다가 찍어 먹거나 그냥 드시는 게 맞는 거잖아요. 그죠? 간혹 이제 뭐 여러 가지 갈릭 소스도 있고 좀 배달이나 그런 데 많긴 하는데 뭐 갑자기 그게 또 생각이 났네요. 제가 무지해가지고 멍청 촌놈이라. 하여튼 요거 먹을게요. 저도 회도 그러니까 회하고는 좀 틀린 게 갑각류는 그러니까 내 기준에서는 초장 찍어 먹으면 오히려 손해 아닌가. 특유의 이 바삭함하고 이 고소함이 있거든. 근데 뭐 버터구이를 떠나서 그냥 일반 소금구이도 소금이 돼 있잖아. 근데 그걸 굳이 칠 필요가 있나 싶어서. 그러니까 결론은 그거지. 저 친구와 비교한 회에다가 초장빨로 먹는 거랑 약간 비슷한, 약간 주우재 씨 스타일로. 근데 이것도 여러분들 그거죠. 자기 개취. 밥은 없다. 소리가 좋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소주잔이 이쁘다고요? 공갈잔이라서 이쁜 거예요. 여러분들 사기치느라고. 예, 먹기 힘들어서. 여러분 이것도 다이소에서 팔고 있습니다. 우리 혼술하시는 분들.
한 잔이 반반잔이 되는. 아, 힘들어요, 여러분들. 이제 못 먹어요. 공갈잔이라 원래 사기꾼들이 더 잘생겨 보이고 이뻐 보여. 예, 근데 저는 여러분들 투명한 사기꾼 대놓고, 예, 다이소에 가면 여러분들, 예, 4개인가 5개에 1,000원이에요. 예, 사시면 돼요. 예, 우리 힘드신 우리 형들 누나들. 예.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 난 대놓고 사기야. 힘들어서 못하겠어. 어차피 여러분들 술 먹는 거는 뭐 오래 먹고 쇼맨십인데, 아, 옛날에는 막 진짜 먹었는데, 제가 세로를 먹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숙취 때문에. 힘들어, 힘들어. 공갈이란 말은 <laughs> 참. 형 팬인데 눈썹 섹시하게 정리해줘. 저 얘기는 지금 내가 만나고 있는 여자도 항상 얘기하는 거고, 여러분들이 항상 저를 지적을 하시는데, 눈썹 문신을 했었어요. 저번에도 얘기했는데 남성분들 눈썹 문신은 2년도 안 가요. 1년도 안 가. 반영구야. 좋은 데 가서 해도. 결론은 이거 칠하고 막 해야 되는데, 좋은 여자친구를 떠나서 <laughs> 손재주가 없어요. 제가 똥손이에요, 똥손. 그래가지고 그 다이소 펜슬로다가 맨날 이렇게 잠깐 색칠하는 건데 못하겠어. 이거 그러니까 이런 거 있잖아. 남자들도 요즘 이제 그루밍이라고 해서 화장하고 막 이런 거 바르고 하잖아. 저는 이제 비비나 선크림까지는 저 나갈 때 바르거든요. 근데 아, 이거는 어렵더라고. 제가 화장을 하는 스타일이 아니니까 요거 자체가 저는 이게 색만 채우는 스타일이에요. 1,000원짜리 다이소, 역시 다이소 인생. 어려워. 그래서 나는 너 같은 애가 너무 좋아. 이렇게 자기 관리하고 이렇게 연예인 아닌 이상 옆에 진짜 뭐 이렇게 붙어있지 않은 이상 코디네이터나 뭐 여러분들 메이크업 하는 사람들이 아, 이거를 어떻게 관리를 할까 싶은 거야. 그러니까 반영구기 때문에 해봤는데 별로 효과가 없더라고. 그래서 조언은 감사한데 답이 없어요. 또 좋은 방법 있으면 알려줘, 시청자분들. 좀 좋은 방법 있으면은. 그러니까 눈썹 문신을 했는데 오래 안 가서 안 함. 그래서 결론은 내가 해봤는데 못하겠음. 그래서 미용실 갔을 때 결론, 정리를 해달라고 했는데 이제 미용실은 이걸 안 해주잖아. 근데 내가 맨날 연예인도 아니고 샵 갈 순 없는 거잖아. 그래서 미용실 한 달에 한 번 갈 때 이제 여기 살짝 잔털 정리하고 이제 여기만 색을 채우는데, 뭐 여러분들이 불만족스럽거나 뭐 안 되면 어쩔 수 없는 거지. 제 한계예요, 여기가. 저도 거기가 최선이에요, 최선. 제 나이 때에는. 벤츠님도, 벤츠님이요. 예, 화이팅! 예. 이게 아까부터 계속해서 여러분들 껍질에 대한, <laughs> 제가 진짜 안 뵀는데, <coughs> 방송 진행이 기침까지 나오네. 아, 방송 진행이 안 돼. 한번 수염 얘기를 하니까 계속 이게, 원래 이거 먹는데 여러분들 이게 100개 되네. 미안해. 예, I'm so sorry, but I love you. 네. 이게 참 여러분들 <laughs> 처음에 초장이, 첫 끝발이 다들 이거 제가 먹는데 한 잔 더 해요? 상당히 거슬리네, 아까부터.
형도 많이 변했네. 젊었을 때 저런 거, 젊었을 때. <laughs> 참나. 아니, 누가 보면 40인 줄 알겠는데 40 아니라서 그래. 아, 젊었을 때는 빼주고 좀 얘기 좀 해. 굴비삼 친구야. 같이 짜는 한테. <laughs> 젊었을 때는 참 너무 같아. <laughs> 아이고. 누가 보면 막 경무석 앉아야겠다? 아니요. 그건 아니고. 젊었을 땐 빼고. 원래 저런 거 보면은 시브랄러미아라고 했는데, 유해진 거죠. 유해진 걸 떠나서 유튜브에 와서 유튜브 스타일로 바꿨어요. 예, 아프리카 감성을 살리되, 제가 1, 2년을 여기서 여러분들하고 아프리카 감성을 했었어요. 한참 여게스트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여자 와가지고 여자 막 술 취하고 막 이지랄하고 앉아있고 게스트비 주고, 막 여러분들이 막 상상하는 나의 그런 스토리를 막 짜고 있고 했는데 별로 여기 사람들이 안 좋아해. 유튜브는 워낙 공중파스럽고 연예인들이 메인으로 술 먹방을 하다 보니까 메인으로 그런 거를 좋아하지 않더라고. 그래서 좀 뺐지. 그런 걸 원하시는 분들은 살짝 아쉬울 거예요. 옛날, 아, 그래도 이제 깐따삐야가 아직까지 방송하고 있으면 옛날에 그 찰진 욕하고 그 후드러 패고, 뭐 예를 들어서 저런 아까부터 막장너들 오면은 한 명 족치는 한 30분을 떠나서 한 최소 10분간 족치는 그런 거 보여줘야 되는데 아쉽죠. 영혼까지 탈탈 털어가지고 제가 할 수 있는데 뭐 나이를 떠나서 좀 그런 게 있어요. 예, 제약보다는 그냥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여기서 로마에 왔으면 로마법을 따라야 되니까. 그리고 시대의 흐름도 변해왔고 하니까 살릴 건 살리고 안 하는 건 안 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에서 아쉬운 분들은 옛날 방송을 보시거나 좀 이해해 주세요. 아유, 꼬꼬씨 어서 오세요. 형은 외모가 아가씨 부를 자, 짠. 다들 달큰하게 취했구만. 예, 아가씨를 왜 불러. 짠. 큰일 날 사람들이네, 요즘. 요즘 세상 물정에. 옛날에 너무 셌어. 옛날 자체가 워낙 이펙트가 있다 보니까, 여기 계신 분들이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좀 당황하시는 분들. 오랜만에 와서. 근데 솔직히 얘기하면 이거보다 진짜 버터구이가 맛있다. 저기 코코코 친구 말대로. 와, 이건 술을 안 먹을 수가 없다. 그리고 시간 지남에 따라서 확실히 이게 버터하고 소금까지 만나니까 더 맛있어요. 한 번만 더 먹으면서 소주 한 잔 더 칠게요. 근데 이거 진짜 우리 끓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시청자분들? 이거 개차반 됐네. 메인이 너무 세니까 개차반 됐네. 과거 찐팬이라 시브라리 인사라고.
나중에 한번 <laughs> 과거 모드로 한번 하루 해볼게요. 그럼 다 나갈걸? 예. 나중에 한번 컨셉을 옛날 방송, 엊그저께 댓글 보니까 옛날 방송 모드로 한번 깐따삐야가 해도 재밌겠다. 한번 이런 보여드릴게요. 진짜 개찰지게. 근데 여기에서 정지당할 수도 있어요. <laughs> 진짜 정지는 좀 오버하고 유튜브에서 방송 잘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유튜브가 은근 여러분들 그 실시간 라이브가 규율이 엄격해서 사람들이 신고를 떠나서 예, 필터링에 걸리면은 계속 때려 맞는 거야. 그럼 여러분들 더 안 좋지 않을까? 짠. 이제 정지당할 수도 있어요. 정지. 아마 타 플랫폼 가도 정지당할걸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 말은 제가 아무나 욕을 하고 막 이런 게 아니고, 아까 그런 이상한 분들 있잖아요. 이번 일베충이나 막 성드립 치거나 이런 친구들을 자비 없이 제가 두드러 팼던 기억이 있어서 개념 없고 저는 막 여러분들 짠하면서 얘기해 드릴게요. 한 가지 되게 웃긴 썰. 자, 나한테 30만 원인가 쌌어. 현찰로. 그때 솔직히 얘기하면 아프리카 계좌이체 안 되는데 바로 40만 원으로 환불해줬어. 개념이 없고 막 시청자한테 계속 이상한 소리하고 욕하니까, 그리고 욕 뒤지게 받고 능지처참했어. 그때 당시에 시청자가 새벽 방송에 300명인가 이랬는데 보통 술먹방이 19금을 하면은 1000명 정도는 못 찍어요. 제가 워낙 오래 하다 보니까 40만원 환불해주고 그 사람 거의 뭐 1시간 동안 욕 처먹고 막, 제가 그 사람하고 보이스톡을 한 내역이 있는데, 와, 진짜 두드러 맞았던 기억이 있어. 그리고 제가 막 했던 기억도 있고 막 되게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아프리카 술먹방 보면 진짜 이게 진라면 매운맛이거나 열라면에서 이렇게 순한 맛 된 그런 버전일 수 있을 거야. 네, 여러분들 전 지금이 좋은 게 방송 오래 하고 싶어요. 우리 형들 누나들. 방송 오래 해야지. 방송 오래 해야지. 여러분들하고도 그런 얘기도 하고 또 재밌지 않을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신가요? 옛날에 그 찰진 깐따 욕보다는 그렇게 하는 게 맞지. 근데 이거 진짜 맛있네. 이 와중에 국물이 다 식었겠네. <laughs> 아이고, 국물 한 번만. 나도 맥주 사야겠네. 맥주 땡기네. 오늘 맥주 그럼 빨리 한번 갈까요? 맥주 소주 번갈아 가면서 한번 먹어볼까? 어제 안 왔으니까. 저는 형이랑 두목방송 많이 봤어. 그분도 이제 욕 찰지게 하잖아. 맨날 선글라스 끼시고, 결혼하시고. 그치, 나랑 비슷한 스타일이네. 그때 감성이 참 좋았던 친구들이 많이 놀러 오는데, 제가 이때 타이밍에 맥주 한 잔 깔 테니까 우리 맥주파 형들 오세요. 맛있겠네. 호주에서 보고 있다고 현시각 새벽 2시야. 저는 호주 가는 게 꿈이에요. 어떤 분인가. 저는 그대가 부럽습니다. 예, 아이고, 자주 오세요.
시드니 오페라하우스 앞에서 기네스 한번 까면 얼마나 맛있을까? 호주 맥주는 뭐예요? 호주 국민 맥주가 뭐지? 호주 여행을 안 가봐가지고. 냉장고에 새우랑 계란 후라이 2개 해먹을까 싶어. 갖고 오세요. 아, VB야? 아, VB 알지. 옛날에 맥주 창고. 자, 우리 형들 누나들 짠하겠습니다. 갖고 와요. 네, 오늘 방송 길어집니다. 이거 이따가 한번 끓일게요. 아, 귀찮아서 끓일지 모르겠네. 네, 짠할게요. 아! VB라고 아세요? 여성분들은 잘 모르시죠? 우리 때는 맥주 창고에 가면은 무조건 VB라는 맥주가 있었는데 저거 되게 맞아. VB가 가장 베이직. 저게 은근히 매니아들이 많은 솔 플러스 그때 당시에 인기가 많았는데 이제 맥창이 없어지고 할맥 감성으로 넘어가고 그 전에 이제 우리 때는 봉자싸롱이라고 있어. 봉자싸롱 다음에 이제 넘어간 게 그거야. 할맥 감성으로 넘어가고 VB라는 맥주를 몰라. 감티라고 이제 오봉자싸롱 유행하면서 말자싸롱 유행하고 그때 사이에 유행했던 게 VB 맥주였어. 그게 맞지. 봉구비어 감성. 그때 이제 우리 때 VB라는 맥주가 유행했는데 그게 호주의 국민 맥주였구나. 맞아. 빅토리아 비어. 정말 추억인데 요즘엔 찾기도 힘들지만은 마트에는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이마트나 요즘 여러분들 대전을 떠나서 전국적으로 홈더하기가 없어지고 있잖아. 이마트 한번 가봐야겠네. 코스트코나. 그치? 그런데 좀 있겠네. 오늘은 옛날 감성인가? 모르겠어요. <laughs> 예. 자, 그럼 이 와중에 저는 <laughs> 다시 여러분들 이 아까 오징어를 잘라놔가지고 오징어하고 시청자분들하고 또 짠 한잔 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근데 꼬꼬님이 오늘 오셨는데 이렇게 말씀을 안 하세요. 예, VIP 챙겨야 되는데 아, 슬금슬금 또 취해가네. 이런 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분들 이제 보통 덜어먹거나 친한 친구들하고는 숟갈 듣고 하는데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제가 이거 덜어먹으면서 또 썰 하나 푸는 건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제 찌개 문화가 있잖아. 그러니까 가족들은 솔직히 상관없는 것 같아. 근데 저도 한번 걸려봐서 아는데 이게 침 닦고 하면은 다들 그거 아시죠? 예. 그거 조심하셔야 돼요. 술 많이 드시는 분들은 갑자기 술 먹으니까 생각이 안 나는데 예, 같이 숟가락 담그면 그거 저는 헬리코박터균. 여기 술 드시는 분들 헬리코박터균 조심하셔야 돼요. 저는 그걸 한번 완치를 해서 치료를 받아서 이제 그나마 덜하긴 해요. 내성이 생겨서. 근데 이제 그거 없으신 분들이나 지금 사회 초년생이신 분들이나 20대 중후반 분들은 또 헬리코박터균이 뭐냐 생각을 할 거 아니야. 우리나라 찌개 문화 때문에 그게 이제 많이 전파가 된 병인데 그거 이제 한번 앓으면은 또 좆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석굴 같은 거 석화 안 드시는 분들 있죠. 노로바이러스 때문에. 전 솔직히 석화 아직까지 먹거든요. 한번 걸리면은 굴 쳐다도 안 본다며. 바다에 쓰레기 청소부라며. 특히 우리나라 굴이 되게 여러분들 세계에서 그 위생상으로 너무 안 좋아서 수출도 안 될 정도래. 그러니까 그런 느낌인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결론은 찌개 먹을 때 갑자기 망간에 또 이제 꿀팁, 예, 이거 꼭 덜어 먹어라. 밖에 나가서. 그래서 근데 여러분 혼술하실 때는 괜찮지. 저도 이게 혼자 먹는 거니까 괜찮으니까 여러분들 약간 그런 감성이죠. 예, 소주 한잔 할게. 괜히 뭐 이상한 정보 드렸나요? 우리 형들 누나들. 말 같지도 않은 정보. <laughs> 다 아는 정보, 나무 위키 정보 들어가지고 좀 재미가 없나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 가까운 정보일수록 모르는 게 많아. 잊고 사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러니까 이게 아까 어떤 친구가 젊었을 때 얘기한 거 저도 인정할게요. 이제 나이가 먹을수록 바로바로 캐치해가지고 지키지 않으면 까먹더라고. 그리고 여기 그 어린 친구들한테 뭐 제가 성공한 건 아닌데 성공하는 좀 지름길을 알려드리자면은 바로 뭔가 딱 이게 딱 들었을 때나 바로 캐치했을 때 바로 실천하는 게 되게 중요한 거야. 근데 여러분들 건강이라는 거는 또 강의가 되고 있네. 정말 술 먹을 때 이게 뿐더러 아니고 이제 여러분들 원초적인 힘이잖아. 꼭 알아두세요. 예, 지금 헬리코박터균, 예, 기억하시고 지금 나 맨날 친구들하고 찌개 존나 부대찌개 찌개하고 된장찌개 졸라 떠먹었다 하면은 영양제 지금부터 챙겨 드셔야 돼요. 예, 저는 쿠팡에서 지금 <laughs> 광고 아닙니다. 예, 광고 아니에요. 예, 간보 그 있어요. 그거 먹고 있거든요. 그것 때문에 헬리코박터균 전혀 없거든요. 한번 병치레도 하긴 했지만은 여러분들 꼭 챙겨 드시면서 올바른 음주 문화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니, 건강 전도사가 아니고 진짜 헬리코박터균 때문에 술 못 드시는 분들 은근히 많아요. 예, 위하고 간이. 예. 그래서 그래. 아침마당인 줄 알았다고요? 미안합니다. 너무 좀 무거운 얘기를 해서. 예, 생생정보통. 뭐 제가 먹고 있는 것까지 알려드려요. 위건강이라고 있어요. 위건강. 저는 위건강 챙겨 먹었는데 진짜 좋더라. 싸고. 쿠팡에 있고. 한번 드셔보세요. 내돈내산임. 예, 짠.
볼링장을 락볼링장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술 존나 먹고. 여러분들 요즘 추세로 가장 재밌는 게 술 먹고 스크린 골프 아니면은 스크린 야구 아니면은 락볼링장 아니냐? 근데 나는 이제 둘 다 못해가지고 락볼링장을 가장 좋아하는데 거기 이제 갬성은 그거야. 냅다 던져 그냥. 그러니까 당연히 점수가 안 나오지. 그냥 던지는 거야. 술 먹으러 가는 거지. 뭐 거기가 술가에게에서 무슨 뭐 볼링 점수 내러 가는 거냐? 볼링을 위라고 있어. 닌텐도 위. 거기에서 여러분들 저는 신이에요. 나도 나 닌텐도 위에서 신이니까 저 굴비삼 친구처럼 갔는데 현실은 이제 100도 안 나와. 에버리지. 뭐 이런 감성. 예. 그냥 그런 느낌이에요, 여러분들. 예. 아, 볼링장은 저래서 많이 갔던 것 같아요. 술 먹고. 결론은 <laughs> 볼링장도 요즘엔 술 먹으러 간다. 예, 짠하겠습니다. 저 꼬꼬님은 그런 거 할 것 같은데 안 하시네. 예, 짠. 죄송합니다. 제가 볼링을 몰라서 <laughs> 이렇게까지밖에 썰을 못 푸네. 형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그대로라고 외모가 <laughs> 너무 왜 나를 술 먹게 만드냐. 안주도 엄청 남았는데. 그럼 먹어야지. 어서 와요. 저기 남친구. 예, 짠하겠습니다. 초코라떼님 어서 오세요. 조카, 그러니까 요즘 애들은 계곡이나 막 이런 데 별로 안 좋아해. 아니 강아지나 있거나 체험하거나 막 이런 데 좋아하거나, 요즘 아이들은 그런 데 가면 차라리 바다 가가지고 막 그런 거 있잖아. 게임기 같은 거 있는 데 좋아하고 막 그러더라. 예, 오홍님 어서 와요. 자, 짠. 계곡 가서 삼계탕 먹어야지. 아, 난 계곡만 보면 <laughs> 아, 죄송해요. 제가 술을 먹어가지고 이상한 소리 하는 것 같은데 이제 애기들 얘기가 아니에요. 계곡만 보면은 저는 그 사건이 또 떠오르네.
어딘가?
그 천벌 받을 사건 있잖아. 계곡만 보면. <laughs> 그러니까 뱀눈상. 여러분들 뱀눈상 없으시죠? 예, 개인적으로 뱀눈상은 가려가면서 만나야 된다. 인생을 조언을 하게 해준. <laughs> 뱀눈상은 가려서 만나라. 카레는 왜 조심해야 돼? 왜요? <laughs> 뱀눈상은 조심해라. 근데 여러분들 제가 방송 쉬면서 영화 한 편을 봤는데 캄보디아가 요즘 가장 큰 한 이슈잖아요. 맞잖아요. 영화 추천보다는 그러니까 시간 날 때 넷플릭스에 있는데 여러분 엑소 레이 아세요? 걔가 나온 거더라. 근데 3년 전의 영화인데 그 영화를 봤는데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봤던 게 캄보디아 사건이 워낙 이슈니까 뭐 정치적인 얘기나 이런 얘기는 제 방송에서 안 할 거예요. 근데 이 영화가 진짜 여러분들 시간 나면 보세요. 그 현실성을 떠나서 와 진짜 장난이 아니더라. 보셨나요? 그 캄보디아 영화? 근데 거기서도 좀 미화된 건 있지만 진짜 심각하더라 이거. 너무 소름 돋고 영화가 저 정도인데 얼마나 이제 현실적으로 그럴까. 그래가지고 상영 금지까지 당한 건데 이거 보시면 돼요. <laughs> 다들 즐거웠습니다. 예, 짠. 흐름 다 깨졌네. 그냥 괜히 영화 추천은 나중에 해야겠네. 녹화 다 뜨고. 캄보디아한테 전내가 아니고 유튜브에 이제 계속해서 그게 뜨니까. 그리고 술가에게에서 저는 그니까 이 사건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하자면은, 그러니까 마지막 정리를 하자면은.